You worried she's going to get you?
Yeah, who is it?
바이러스가 퍼진 세상, 마틴은 엘마와 함께 균근 연구를 하던 웬들 박사를 찾게 되는데, 웬들의 연구지가 GPS가 되지 않는 숲에 자리했을 뿐만 아니라 그 중심엔 파르낙페그로 불리는 마녀의 전설이 깃든 구멍 뚫린 석상이 자리했다는 것.
It's a local folktale. Spirit of the woods.
이 고립과 구멍 뚫린 석상은 균근 연구지에 모인 이들의 타락한 내면을 비유했다 볼 수 있는데 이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석상과 소통하겠다는 생각에 사람들을 납치해 죽인 뒤 사진을 찍어온 잭과 석상에 인류의 미래가 있다 여겨 인간을 제물 삼아 석상을 깨우려 했던 웬들, 이들의 맹신을 비롯해 부모를 구하지 못한 죄책감과 헤어진 연인에 대한 미련으로 웬들을 찾은 마틴이었고, 파크 레인저였던 엘마는 마틴이 부상을 입자 자신만 살고자 마틴을 희생시키려 했던 생존 본능과 잭, 웬들을 향한 증오에 사로잡혔다는 것. 이는 4인의 욕망이 구멍 뚫린 석상처럼 내면을 공허하게 했다 볼 수 있다. 크게는 세상에 바이러스가 퍼져 불신과 증오, 또 엘마처럼 나만 살려는 생존 본능이 난무했듯 석상은 엘마 일행을 넘어 망가진 인류를 투영했다 볼 수 있는데 과연 엔딩은 어떤 의미였을까? 엘마가 석상을 깨우는 의식에 노출된 후 정신을 차렸던 것은 어둠의 엘마의 공허함을 파고들어 악마로 변화시켰던 것이며, 엔딩에서 엘마가 마틴과 함께 숲을 나가자 했던 것, 이는 그 어둠이 숲을 넘어 숙주가 된 엘마를 통해 세상으로 퍼진다는 복선이라 볼 수 있다. 결국 감독이 코로나 격리 기간 동안 각본을 작성했듯 코로나와 같은 바이러스에 맞서 인류가 화합하지 못한다면 엘마 일행처럼 인류도 타락한다는 것이며, 영화 포스터의 구멍 뚫린 눈도 석상처럼 마음의 창인 눈을 통해 공허함을 강조했다 볼 수 있다. 감독의 아방가르드함이 메시지와 잘 어우러지지 못해 혼란스러움만 강조되었다.